자, 순자가 잠을 자고 일어났습니다. 근데 오늘 좀 늦게 일어났어요. 어제 못한 일들을 좀 하려고 했는데 2시가 다 돼서 일어나 버렸어. 근데 지금 일어나자마자 배가 너무 고픈 상태라서 일단 밥부터 먹고, 사교도 너무 떨어져 있는데 친구가 없어서 어디 어쩌나? <laughs> 앞으로 사귀어야겠죠? 오늘은 어제 편의점에서 사왔던 컵라면 하나랑 삼각김밥을 먹자. 삼각김밥을 내가 여기다가 차려줄게. 이렇게. 안 돼? 왜 안 돼? 놓는다고. 됐다. 전주 비빔 삼각김밥. 순대 아저씨가 만드신 거예요. 거기는 직원분들이 직접 음식도 만드시나 봐. 밥을 얼른 먹고 오늘 좀 어제 챙겨둔 노트북을 가지고 활동을 좀 다니자. 집에만 있지 말고 우리. 근데 왜 거기서 먹어? 잠깐만, 이거랑 같이 먹어. 순자는 불닭볶음면 같은 매운 음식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한국인이면 그 정도 먹어야지. 응? 그 정도 먹어야 되지 않겠어? 벌써 다 먹었네. 자, 이제 삼각김밥도 먹어. 라면만 먹는 건 그건 배신이야. 무조건 김밥을 같이 먹어줘야 돼. 자, 오늘은 딱히 계획이랄 거는 없고, 순자는 일단은 학자금 대출이 아니라 대출을 받았던 걸 갚아야 돼서 돈을 벌긴 벌어야 돼요. 근데 또 그 와중에 꿈을 이뤄야 되니까 글쓰기 연습도 해야 되기 때문에 알바 자리를 알아본다든지 아니면 글쓰기를 좀 연습을 해서 책을 내던지 어떻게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근데 친구도 너무 없고 해서 사교성이 부족한 순자지만 친구를 좀 만들어주는 게 제 목표거든요. 그래서 이제 좋은 사람 있으면 좀 어울리고 놀고 할 수 있게. 근데 그 와중에 냉장고에 소주가 있네. 누가 알코올 중독 아니랄까봐. 이것도 치워. 뭐 하나만 치우고.
그리고 지금 위생 상태가 말이 아니야. 씻기도 해야 될 것 같으니까 그거 하고 찬물 샤워하자. 왜 화났어? 태양에 대한 비성적인 증오? 순자는 이 태양계에서 모든 생명체를 살아있게 하는 그 한 가지를 싫어하기로 결심했습니다. <laughs> 그냥 싫다고 해. 세상이 싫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무슨 이게 손이 많이 가는 특성 때문에 자꾸 이런 무드렛을 띄우는 것 같아요.
Glibunk.
어? 단짝 친구가 생겼어? 누구? 여기 지금 관계도에는 일단 가족밖에 없거든요. 순대 아저씨랑 우리 가족이 키우는 강아지들 밖에 없는데, 뭔지 모르겠네. 속까지 익지 않음. 겉은 뜨겁지만 속은 하나도 안 익었군요. 이런. 전자레인지 음식이 다 그렇지. 나갑시다. 나가봅시다. 어디를 가서 글을 써볼까? 일단 자전거를 타고 나가서 순자의 자전거. 저번에 보니까 여기 저도 요 마을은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여기 되게 예쁜 공간이 있더라고. 이게 뭔지는 영화관인가 이게? 하여튼 여기가 너무 예뻐서 여기 한번 앉아서 집에 있기보다는 좀 이렇게 바깥에서 했으면 좋겠어. 지하방에서 맨날 있지 말고 사람 구경도 좀 하면서. 그래야 또 친구를 사귀지 않겠어요? 앉아서 여기서 글쓰기 연습을 좀 해. 안 돼?
Magrif Chinosa.
<laughs> 여기서 사용 못 하나요?
Shipazaki.
참 마음처럼 되는 일이 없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지금 사교도 너무 떨어졌으니까, 누구세요? 이상한 외국인이 말 걸라 그랬어. 일단 조깅을 해보자. 동네에 뭐가 있는지 좀 보고
Ja.
조깅을 하면서. 왜 여기 안 돼? 원래 안 돼? 순자 운동복 어때요? 좀 귀엽죠? CC입니다. 후드티가 너무 귀엽잖아. 얘는 평상복보다 운동복이 더 예뻐. <laughs> 핸드폰 하면서 가는 거 국룰이고. 아, 뭐예요, 자꾸. 방금 그 심은 참고로 남동생입니다. 가족들이랑 웬만하면 연락을 안 하고 지내고 있어요. 자꾸 생각하면 슬프고 그래서. 연예인이다. 확실한 유명인. 나한테 인사해 주시려고요? 아, 근데 맞아. 나 소심하잖아. 연예인이 뭐 대수라고. 그치? 저랑 커플티 입으셨네요? 익명의 발신인. 누구세요? 친구 나야. 나 당신의 카일. 저기 너희 집에 가서 며칠 신세를 질까 해. 예전처럼 신나보게. 야, 나 친구 없어. 뭐래. 내가 누군지 기억나지 않는다고? 여전히 농담을 잘하네. 뭐래. 나 친구 없거든? 아, 근데 궁금하긴 하네. 그래. 그래 보자. 누구세요? 나 뭐 생겼다? 진짜 이름이 카일이었어? 놀라운 상성. 좀 이상하게 생긴 것 같은데 이런 인연은 안 만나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근데 연예인이신데 되게 돌아다니시네. 과시, 자기 과시 뭐 그런 걸까? 쟁일 돌아다니시네. 아, 이 동네 너무 예쁘긴 한데 어디 앉아서 할 데가 없네. 응? 컴퓨터를 할 수가 없어. 어디 앉아서. 도서관이라도 갈까? 아니, 그리고 어머, 여기 웬 한가운데 이런 피아노가 있어요.
Yibs.
어머, 어머, 너무 웃긴다. 너무 예쁘다, 피아노. 아유, 길거리에 웬 우리 집 앞이잖아. 선생님 피아노 하시는 거예요? 되게 웃긴다. 예술가의 거리처럼 뭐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생뚱맞게 피아노가 있어? 이게 아마 도서관이었던가? 아, 누구세요? 자꾸 얘기하지 마. 피해. 그게 네 성격. 도서관. 그래, 도서관 가자. 자, 도서관에 왔습니다.
여기 이 동네 도서관 저도 처음 와보는데 아무래도 유아들을 위한 공간이 좀 있네요. 되게 예쁘다. 되게 아기자기하고 되게 예쁜데? 진짜 애들 놀이방 같잖아. 여기는 이제 어른들 앉아서 수다 떨고, 그치? 엄마들. 좀 예쁜데? 그리고 이건 뭐야? 와, 이런 작품. 애기, 뭘까? 약간 실력은 어린이가 그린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있고. 여긴 또 누가 컴퓨터를 하고 계시고. 아, 노트북 필요 없겠다. 우리 여기서 위에 자리 더 좋은 데가 있나? 아, 위에도 되게 아늑하다. 이런 스터디 모임 같은 거 하면 되게 좋겠다. 여기서. 그치? 아, 잘 돼 있네. 어머, 꼬맹이 봐. 헉, 이름이 왜 이렇게 길어? 마이클슨 아틀라스. 이름 되게 길다.
Shadow. <laughs> The bow.
아틀라스. 귀엽다, 너. 아, 여긴 역시 조금 어린이, 그러니까 가족 단위가 오기 되게 좋은 그런 도서관이네. 오케이. 여기도 이런 공간이 또 있고. 애기 키워보고 싶다. 사실 팩을 사고 나서 한 번도 그걸 플레이를 못 해봤어요. 유아를 못 해봤는데 심을 키우다가 한번 꼭 해보고 싶습니다. 사교 무슨 일이야? 펜팔이라도 할까? 너무 우리 순자가 비록 지금 이 오프라인 세상에서는 좀 말이 없고 사교성이 부족하지만 그런 사람도 왜 인터넷에서는 좀 활발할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 펜팔이라도, 근데 어떻게 하더라 이거? 펜팔이라도 해보자. 펜팔 너무 옛날 말인가? <laughs> 아, 맞잖아. 펜팔 친구 찾기.
Huh.
어디 보자. 이게 어떤 언어인지는 모르겠지만 나랑 같이 대화할 사람 없나? 없어요? 아, 글을 올린 거구나. 이렇게 펜팔 게시판에 친구를 찾는 글을 올렸어요. 이제 누가 대답하는지 기다려 봐야죠. 그게 끝이야? 그게 끝이야. 난 지금 사교가 바닥을 치는데? 잠깐만. 그러면 그냥 일단 글쓰기 연습을 하고 그나마 내 마음을 제일 알아주시는 우리 순대 아저씨. 순대 아저씨 보러 이따 편의점 가자. 순자는 알코올 중독 증세가 있는 심이에요. 그래서 술 없이는 저녁을 견디기 좀 힘들어 합니다. 그런 거는 이제 하루아침에 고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Froom. Huh.
천천히 고쳐야지. 잠깐만. 근데 너 왜 글쓰기가, 얘 글쓰기가 <laughs> 이제 막 배웠네요. 글을 좀 쓰던 친구라고 내가 누구세요? 왜,
Oh!
누구세요? 아, 나 지금 분노했는데. 왜냐면 태양에 대한 비이성적인 증오가 있거든, 나는.
Obisha. Free Bono.
이주환. 아, 여기 사서시구나.
Rebus. Ziffle Fuba.
모기가 싫다고?
Boy.
도서관에 모기가 좀 있나? 얘 취한 상태네, 지금.
Tariq Ralph Illinois.
너도 혹시 알코올 중독자야?
Clafete Brenatu.
그래?
Pomere.
어, 나돈데.
Lenarga Bibi. Shui Bao.
You dumpsa.
Huh.
안녕?
Ah, Dag Dag.
너 술 먹었니? 사교성 부족하네, 얘도.
Wimp.
웬일이야.
Sacronario. Yo Suebo Yenorg?
책벌레 사교성이 부족합니다. 주한이. 맘에 드는데? 잠깐만. 주한아.
Aha.
주한아? 어디가? 나 지금 사교도 좀 떨어져 있거든. 주한아. <laughs> 주한아.
Huh. Balganu Parabana.
그래, 다시 네가 와서 말 걸어주는구나. 아니, 사교성이 부족한 친구를 이렇게 만날 줄이야.
Aha.
주한아, 너는 어떤 사람이야?
Or bees.
아, 직업 사서라고 했지, 참.
Dave. Clafete Brenatu.
핸드폰이 최고야.
Obisha. Free Bono.
왜냐면 핸드폰에선 겁낼 필요 없거든.
Wimp. Sacronario.
난 그리고 책 쓰는 거 좋아해.
Tariq. Ralph.
너 정말 나랑 잘 맞는다, 얘.
Illinois.
응?
<laughs>
Ah, me.
Yeah, through ya.
근데 사교성 안 좋은 거 치고 말을 <laughs> 굉장히 잘 거네요.
Obe. Baroob. <laughs> Shaylee.
주한이가 사교성 부족한 것 같진 않아, 내가 봤을 때.
Veneer.
아, 얘는 글쓰기 연습을 뭐 이렇게 부서져.
Suebo Yenorg?
키보드 부서진다.
Oob. <laughs>
물어낼 거야, 너 이렇게 해서?
Ugh.
Yibs, yibs.
아, 화나서 그러는구나.
Filia Zaz. <laughs> Huh.
Shaby Buli Galan.
어찌됐든 오늘은
Yorid. Anitrofa. Senpe.
순대 아저씨랑 수다를 꼭 떨러 갈 거예요.
Pape.
그리고
Bilzia Cruz.
아까 말했듯이 알코올 중독은 하루아침에 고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당분간은
Hey, Bellafoya. Sachim. Alpha Ness.
순자 하고 싶은 대로
Obisha.
Hoya Sla.
Free Bono.
Oh,
저녁엔 술 마시고 낮에는 활동하고 또 끊을 순 없잖아요.
Cool. Snoof.
사람이 어떻게 그래요.
Bees. Pate.
줄여갈 순 있겠죠.
Alpha Ness.
Swepsu Flow. Stuma
주한이는 계속 모기 얘기만 하는데 그래도 참 마음에 드는 청년이야.
Quinary. Labe Renatu.
왜냐면 나랑 참 성격이 맞네.
The Shorebig.
주한이 어딨니?
Corna Cabe.
Ha ha.
Yano Zorpal.
깔끔함, 책벌레, 사교성 부족.
Walo.
근데 사교성 부족한 것 같진 않지만 놀라운 상성이래요.
Ubnate Unga. Sacnario. Tumba Krimbao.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Harpin. Kabura.
신난 거 봐.
Yibs Celia Draz.
그 수염 뭐야? <laughs> 잠깐만.
Ba from Almo Hule Nagalna.
뭐야, 저 수염. 히틀러 같은 수염을 하고.
Name Shore.
어머, 나 너 마음에 들었었는데 수염이 너무, 너 좀 그렇다, 외모가.
G. Hoshaba. Shim. Lufa Warba. <laughs> Stern Zerpa Nooch. K West.
어쨌든 이렇게 사교성이 부족한 둘은 등 돌리고 얼굴을 절대 보지 않고 <laughs> 대화합니다, 서로.
Yummy Turp. Yibs Yibs. Boonsilia Draz. Wande Shwema. Benarp Shelves.
안 보는 게 좋긴 할 것 같아.
Lufa Warmba.
수염이 좀
<laughs> Stern Zerpa Nooch.
극혐이네요.
Ah, Crazo. Nay.
자, 순자는 수염이 좀 극혐이었던 주한이를 뒤로 하고 편의점에 왔습니다. 일단 순대 아저씨한테 먼저 인사를 하고 가볍게, 가볍게 술을 한 잔 마셔봅시다.
Ibo Manza Zimba
Oh,
근데 순대 아저씨 어디 가셨죠? 아저씨? 어? 아니, 분식집. 순대 아저씨 안 계세요?
Ah.
왜 어디 가셨을까? 잠깐 마실 나가셨을까? 편의점 일이 워낙 답답하니까 여기 또 사람임도 많이 오고, 마실 나가셨나봐요. 저는 그러면, 야, 근데 너는 참, 여기 분식집 알바생들은 일을 안 한다. 일을 안 해. 나 뭐 시켜 먹고 싶어도 얘가 여기 있지 않으니까 뭐 먹을 수가 없어. 나 앉아. 아, 기타 치고 계시네. 되게 잘생기셨다. 훈남인데? 근데 눈이 좀 제정신이 아니신 것 같아. 여기 나처럼 약간 중독자들 많은 것 같은데? <laughs> 그쵸? 누가 이거 시켜놓고 안 먹었나 봐. 하지만 난 남의 걸 탐내지 않아.
Oh, Zilnoi. <laughs>
나는 시킬 건데, 야. 아, 참 진짜 돌아다니네. 또 어디 갔어요, 바텐더가. 나 또 뭐 못 먹어? 아이, 아저씨는, 아저씨 여기 있다. 아저씨.
Ah, Jinku.
Obiro? So.
순대 아저씨, 오늘도
Yersha.
하루 어떻게 보내셨어요? 도대체 여기서 노래를 왜 하는 거야?
Ooh, goodness me.
You.
아, 시끄러워요.
Oh.
아유, 시끄러. 조용히 좀 해.
Toki Poo.
아저씨, 나왔어요. 편의점에 이상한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저씨. 사람도 너무 많고.
Floima Sharnu.
Ribaza.
잘 지내셨어요?
Ah, Yoyim.
Oh, Bala.
우리 순대 아저씨 되게 인자하게 생기셨죠? 비록 팔에 좀 무서운 문신이 있으시긴 한데
Oh. Ah, Women.
그래도 되게 좋으신 분이야.
Brenna.
내 말도 잘 들어주고. 생각이 많으신 것 같아. 근데 요즘에는 내 말을 잘 안 들어주셔.
Oh.
힘드셔서 그러신가?
Wish Bossimo. Shibin me ploy.
아, 편의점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오늘도 밖에 나와 있자. 바텐더는 없고 일단 음식을 하나 사. 떡볶이 먹을까? 떡볶이? 떡볶이 하나랑, 마침 배가 고파요. 벌써 졸려? 아, 새벽 3시네. 이 밤낮이 바뀌면 이러면 안 된다니까? 밤낮이 바뀌어서,
Cipolla? <laughs> Fuizok.
아, 새벽에 이렇게 자고 하면 안 되는데, 자꾸. 헉, 떡볶이 보세요, 여러분. 우리 옛날 그 분식집 떡볶이잖아, 이거. 초록색 그릇이랑 저 종지, 간장 종지 너무 귀엽지 않아요? 혼자 먹게, 거기서. 떡볶이 맛있어. 그러면 바텐더가 지금 안 오니까 막걸리 한 병 마실까? 막걸리? 여기 막걸리 있는데. 이거 하나 사서 막걸리 마시자. 떡볶이는 들고 다녀도 돼. 글로 들어가게 굳이? 여기서 막걸리 마시자. 팔리면 이렇게 돼요. 모든 거는 순대 아저씨의 손길을 거쳤습니다. 졸리긴 한데 그래도 마시자. 한 잔 마셔. 아, 오늘 뭐 한 것도 없지만, 아, 왜 이렇게 맨날 <laughs> 순자는 다크서클이, 에휴, 인생의 풍파를 다 겪은 저 얼굴 어쩔 거야.
막걸리를 마시며 하루를 또 마무리해봅니다. 취했죠? 한 잔 마시고 벌써. 야, 나 이거 먹으니까 또 오네. 자, 한 잔 더. 한 잔만 딱 더 먹고 가는 거야. 딱 한 잔. 어휴, 어휴. 참. 실수하신 거구나. 화내신 줄 알고 놀랬잖아요. 은근히 여기 앉는 거 봐. <laughs> 은근히 여기 예진님. 물론 순자는 이름을 알 수 없죠. 근데 누가 자꾸 이렇게 예쁜 거를 시켜놓고 안 마시냐? 진짜 예쁘다, 이거. 예쁜데? 자, 오늘도 순자는 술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Nerve.
우리 순자는 술만 마시면 좀 실없이 웃는다는 특징이 있어.
Walkay.
화도 내고 웃었다가 울었다가
Nibs. Ah.
막 혼자 원맨쇼를 하는 거지.
And Quill.
야, 해 뜨겠다. 5시야. 집에 가야겠다. 아우, 방구 좀 그만 껴, 진짜. 트름 좀 그만하고. <laughs> 아니, 더러운 특성 없어도 이래요, 원래? 종일 방구 끼고 트름하고 해서 아주 미치겠어. 또 오자마자 가야겠네.
No.
가자.
Benaya.
나중에 우리 여기서 기타 쳐보고 싶다. 기타 하나 살까? 돈을 벌어야 근데 기타를 살 텐데. 아저씨도 힘드셔. 여기 와서 이제 새벽이니까 마무리하러 오셨나봐. 하루를 마무리하러. 에이, 우리 순대 아저씨는 무슨 사연이 있으실까? 가족 없이 오신 걸까? 문득 궁금해지는 그런 새벽입니다. 자, 술에 취해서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왔는데 집에 TV 소리가 들리더라고. 근데 보니까 <laughs> 가방이 있고 여기 그 카일 이상한 외국인이 와 있어요. 이거 아까 내가 그 뭐지? 저거 그래 좋아 뭐 이걸로 답변해서 그런 것 같은데, 제가 이 그로잉 투게더 팩 사고 나서 한 번도 플레이를 안 해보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오는 건지 몰랐네. 정말 당황스럽긴 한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laughs> 주인집 아주머니께서 이제 오갈 곳 없는 외국인을 잠시, 근데 너무 말이 안 돼. 어떻게 해보고 싶은데 얘 못 보내나요? 침대가 한 개인데 너를 어떻게 재우겠니?
Lemon Shusha. Ulak Yemful.
일단 주인집 아주머니가 보내신 걸로 하고, 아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미 우리는 심지어 아는 사이가 되어 있네요.
Ooh, a
어떻게 해야 제가 가요? 어휴, 잠을 그냥 어떻게 해야 갈지는 일단 생각을 좀 해보고, 가방을 이렇게 한가운데 놨어. 이게 걔 가방인가 봐. 자자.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그리고 제가 여기 외부에 보니까 저번에 왜 비 올 때 이렇게 파박 하고 뭐가 튀었잖아요. 이게 고장났던 거였나 봐. 그래서 이런 소소한 거는 스스로 교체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자고 쟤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제대로 자. 아유, 숙취. 이 아침 8시 다 돼서 잠드니 네가 정상적인 생활을 하겠느냐고. 내일은 좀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는 걸로 그렇게 하자. 저 외국인은 어떻게 할지는 일어나서 생각해보자고.